가자. 가자.
카다모님 이라시아이마세 어서오세요.
아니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소미, 소미님 이라시아이마세 어서오세요.
소미 어서 와.
소미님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감사합니다.
추천도 고마워.
소미님이 안녕. 소미님이 뽀삐다.
응, 뽀삐. 옷도 새로 입- 입었어. 새 옷이야.
소미님이 이쁜 꼬모.
고마워.
잠깐, 이렇게, 이렇게. 이쪽에는 등이 있는데 이게 고장났어. 불이 안 나와. 어쩔 수가 없어, 여기는. 이게 <clears throat> 등을 구청에다가 신고해야 돼. 이게 불 안, 불이 안 들어온다고.
소미님이 뽀삐 차오니 기달리네 키키윽.
응. 줄을 당겨야 돼. 하도 차가 다닌데도 갈라고 해갖고 이걸 잡아야 돼. 못 가게. 차 오면은 차 치일 수도 있기 때문에 잡아야 돼. 아, 내 영상 편집 그거 해야 하는데, 아, 그 어디서 다운받, 어디 가갖고 다운받지? 영상 편집.
소미님, 소미님 이라샤이 마세 어서오세요.
어서와.
소미님이 다시리리.
응, 다시 니리.
소미님이 뒤뚱뒤뚱.
뒤뚱뒤뚱. 아, 이게, 이 집이 유, 맛집으로 숨어놨어. 어, 이게 어디냐면 중국집이거든? 우리 집 앞에 있는 중국집인데, 내 단골집이야, 이게. 이게 해성반점이라고, 이게 해성반점인데, 어, 이전에 먹방 유튜버가 이게 와갖고 정선 먹이면서 그 홍보를 했거든. 그래갖고 찾아온 사람 많아. 게다가 다른 유튜버도 이거 와갖고도 홍보도 했고, 이래갖고 더 많아져갖고, 그것도 하, 화요일날 쉬거든?
소미님이 오. 사랑의 인사님 이라샤이 마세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화요일날 쉬는데 그것도 모르고 찾아온 사람 있어. 그러면 내가 알려줘. 대기 대기.
그러면 그, 아, 화요일, 매주 화요일은 쉽니다 하고 그래 하지. 이 집에는 너무 장사가 잘 돼. 그래갖고 다른 집에, 이 집에 신, 주문을 하면은 이 집에 안 와.
소미님이 키키윽.
딱 주- 전화하면은 영업 끝났습니다 이라고 전화 끊거든. 그러면 다른 집에 연락해갖고 시켜 먹고 그래. 이 집에는 항상 그래. 내가 시켜 먹을 우울 했대 되면은 영업 끝났습니다 하거든. 그래갖고 어, 맞다. 밤비 그 강아지 새끼 난 거 봤어? 귀엽던데. 강아지 새끼
소미님이 웅키키윽.
귀엽지? 근데 강아지
소미님이 바서키키윽.
음 근데 강아지 분양한다고 하던데? 한 개월 키우고 분양할 거라고 하던데? 근데 다섯 마리니까 네 마리만 분양하고 한 마리는 키우는 게 좋아.
소미님이 맞아.
그러니까 한 마리만 키우고 네 마리는 보낸 게 좋아. 왜냐면 엄마가 그 다 새끼 있는 줄 알고 찾거든. 집 구석구석 찾아다니거든. 새끼가 있나 없나. 근데 어- 안 보이면은 좀 이상한 행동하거든. 그래갖고 새끼 딱 한 마리만 남기고 그거 해야 돼. 내가 중학교 때, 내, 내가 중학교 때 이모 집이 강아지 새끼 많이 낳았거든. 그래갖고 내가 이모 집에서 새끼 한 마리 갖고 오고 또 이모가 아는 사람들한테 분양을 했거든. 강아지 주고 그랬어. 다 죽어갖고 어미가 새끼 찾아다닌다고. 그래갖고 이게 안 돼갖고 내 키우다가 우리도 그 또 사정이 있어갖고 강아지 못 키웠거든. 또 사정 좀 집에 사정 좀 안 좋아갖고 강아지 못 키우는 사정이 생겼어. 그래갖고 가자. 어, 강아지를 못 키웠는데 이제는 집도 이제 내 집, 어, 부모, 이제 그때는 집주인도 없고, 이제는 이게 강아지 키울 수 있는 거는 자택주택으로 사, 사갖고 지금 산지 이십 년 됐거든, 사는지, 이 집에는. 그래갖고 이제부터 강아지 키우기 시작했지. 또 집에 또 다 왔다.
소미님이 키키뽀삐 귀여워.